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내려주심을 우리가 확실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발람이 하나님께 주신 마음을 가지고 예언하면서 발락의 말대로 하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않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것을 봅니다. 그가 예언을 하면서 나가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또한 말을 합니다. 이십사 장 구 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발람이 이스라엘 향해서 축복의 말을 전하니까 발락이 너무너무 이제는 기분이 나빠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하는 것을 봅니다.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했다 하면서 이제는 그대의 곳으로 달아 날아갑니다. 달아나라고, 더 이상 함께 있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발람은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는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리까. 나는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허락한 것만 하지 당신의 말대로 하지 않겠다라고 그대로 이야기했던 그대로 이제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언의 말씀이 또 나오고 있죠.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귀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모압에게 또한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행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갑시다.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 앞에 섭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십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필요합니다. 자, 오늘 이십오 장의 말씀을 보면 싯딤에 머물렀을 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좋지 않은 그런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음행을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그 여자들이 자기들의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청합니다. 백성이 먹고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신들에게 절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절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모압 여인들과 함께 하니까 모압 여인들이 섬기는 그 신들에게 그 마음을 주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바알보엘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일어나서 손에 창을 들고서 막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에 꿰뚫려서 두 사람을 죽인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염병이 이스라엘에 그쳤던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나아가니까 백성에게 염병이 임하고 이만 사천 명이나 죽게 되어진 것입니다. 고스비와 수루의 딸이 어, 음, 그, 어, 이스라엘 남자는 어, 시므리였고 어, 미디, 모압의 여인은 고스비였는데요. 이 둘이 죽게 되어지자 어, 바로 염병이 그치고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는 거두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아니하니까 이런 엄청난 일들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섬기면서 나아가길 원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길 원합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갑시다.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면서 살아갑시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걸 지켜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늘 공격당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다른 것을 섬기게 하는 그런 마음들을 주게 되어집니다. 철저하게 우리는 그것을 단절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제 연봉, 염병 후에 하나님께서 이제 엘르아살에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를 하라고. 그들의 가문에 따라서 이십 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사람들을 다시 계수하게 합니다. 그래서 요단가 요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합니다. 한 종족 한 종족 계속해서 계수를 합니다. 다 모든 사람들을 다 계수를 합니다. 그런데 사십 년 전에 계수했던 그 숫자나 사십 년 후에 계수했던 숫자나 거의 비슷했습니다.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 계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케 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가데스 바네아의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십 세 이상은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은 사십 년 광야길에서 하나 둘 계속해서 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가나안을 목전에 두면서 다시 계수를 해보니까 그 숫자가 다 죽었는데도 동일하게 비슷한 숫자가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그 말대로 그대로 죽어가는 것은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고 분명하게 확인해 줍니다. 이십육 장 육십오 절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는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인들은 그 계수에 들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그 계수에 들지 않았다는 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십 세 이상의 계수된 사람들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레위인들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또한 구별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또한 기업을 받지 못했잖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또한 분명하게 세우시고 하나님의 성막 가운데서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칠 장 십이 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아바림 산으로 올라가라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게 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땅을 눈앞에 두고 어떻게 됩니까? 그 형 아론과 같이 이제는 똑같이 조상에게로 돌아가는 모세의 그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 모세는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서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았던, 그리고 이제는 그들의 목전에서 나타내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되는데 그것을 나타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모세도 바로 눈앞에 지척에 그 땅을 바라보면서 들어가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도 안타까운 일이죠. 레위의 자손이었던 모세와 아론은 그들의 죄 때문에 못 들어온 거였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물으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야 되는데 나타내지 못한다면 우리도 모세와 아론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품고 매일매일 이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결단하면서 우리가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이 영광을 나타내면서 살아가는 것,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서 나가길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그 모든 말씀들을 이제 우리가 가슴에 품고 오늘도 살아갑시다. 우리에게 허락한 모든 것들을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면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주님이 도와주시면, 주님이 이끌어 주시면 우리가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을 온전하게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의 삶, 하나님의 대행자로서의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